어, 시, 다음 시간이 있어서 짧게 또 메시지하고, 어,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嗯，因为等一下我们还有礼拜嘛，所以我就简单的来分享信息，然后我们再来结束吧。
어, 저는 중화권 사랑부 수련을 놓고 기도하면서 늘 마음에 가지고 있는 제목이 있습니다.
我呢，一直为了我们中华区爱心部的灵修会，为了这个现场祷告的时候呢，我心里面一直有这样的一个祷告题目。
어, 중화권 사랑부 수련회를 왜 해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我一直向神提问，神呢，为什么一定要做这个中华区爱心部的灵修会呢？
그럼 중화권 사랑부 수련회를 통해서 진짜 받아야 될 응답이 뭘까라는 겁니다.
呃，并且我们通过中华区爱心部灵修会一定要领受的，你给我们的应允是什么呀？
어, 성경에 일어났던 알유티씨 응답을 저는 받는 장소가 중화권 사랑부 수련회라고 생각합니다.
呃，圣经当中告诉我们的那个 R U T C 的应允，我认为能够领受这个应允的地方就是中华区爱心部灵修会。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 각인했던 그 광야 운동,
以色列百姓他们在行走旷野的过程当中，能够让他们改变刻印的旷野运动，
어, 렘넌트들에게 완전 각인해서 가나안을 들어가는 거죠.
完全刻印给 Remnant 了，然后再让 Remnant 进入到了迦南地。
그래서 주-, 사랑부 수련회를 통해서 각인 전쟁하는 겁니다.
所以，我们通过爱心部的灵修会，我们是做刻印的战争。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사랑부 가족들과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이 무엇이 각인되냐에 따라서 응답이 다르잖아요.
我们爱心部的 Remnant 家长们，还有我们所有参加的我们事工者们，跟随我们刻印了什么，那个结果是有天壤之别的。
하나님은 빨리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생활을 없애는 데 포인트를 두지 않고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중요한 것을 계속 각인시킨 겁니다.
神没有说把这个焦点关注在怎么快快让以色列百姓结束这个呃旷野生活，而是神关注了怎么样去把这个部分福音刻印给他们。
어, 시간 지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언약을 놓치고 복음을 놓치는 시대가 옵니다.
因为随着时间的流逝，神的百姓他们又会去丢失了神的约，丢失神的福音。
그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미스바 운동을 일으키는 겁니다.
那个时候呢，神就通过撒母耳就开始了这个米斯巴运动，
이스라엘이 모-, 이, 미스바에 모여서 번제를 회복한 겁니다.
在米斯聚在了米斯巴恢复了燔祭，
어, 모든 이스라엘의 재앙이 무너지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所有以色列的灾殃全部都倒下，以色列得到恢复，兴起了这样的做工。
어, 시간 지나면서 다윗과 같은 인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呃，随着时间的流逝，出现了像大卫这样的人物。
그 미디어의 이, 그 미스바 운동을 저는 사랑부 수련이라고 생각합니다.
嗯，那那个圣经里面的米斯巴运动，在我看来就是我们爱心部的中华圈的灵修会。
어, 또 시간 지나면서 복음 놓치죠.
然后呢，随着时间流逝，他们又丢失了福音。
이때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하여 도단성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那个时候呢，通过以利沙和以利亚兴起了多摊城的运动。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제자들이 도단성에 모이는 겁니다.
呃，没有向未向巴力屈膝的七千门徒聚到了多摊城，
싸우지 않고도 승리하게 되죠.
因为他们就是不战而胜了。
중화권 사랑부 현장에 우리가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이 도단성 운동이잖아요.
中华圈爱心部的现场里面，我们可以不战而胜的奥秘就是多摊城运动。
저는 중화권 사랑부 수련을 통해서 받을 응답이고 앞으로 받을 예, 중요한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这是我已经通过中华圈爱心部在领蒙受的应允，也是我以后还将继续蒙受的应允。
또 시간 지나면서 놓치니까요. 어둠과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는 겁니다.
随着时间的流逝，这个福音又被他们丢弃了，然后就黑暗遮盖大地，幽暗遮盖万民。
이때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파수꾼 운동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那个时候呢，神通过以赛亚就恢复了守望者的运动。
일어나서 빛을 발하면 그 빛을 보고 열방이 열왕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结果就是说会兴起发光，会看着那个光，呃，列邦这样的各个国家王都会聚集过来的。
내 후대들이 안기어서 돌아오게 돼요.
呃，我们的后代会被怀抱着回到我们这里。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게 되는 거죠.
呃，至小的族要成为千倍，然后弱国要成为强国。
한 번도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힘으로 세계를 정복한 적이 없습니다.
以色列从来没有能够靠着自己的力量去征服过世界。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데 어둠과 캄캄함이 무너지고요.
但是呢，当他们就是说真的兴起发光的时候，那个黑暗幽暗就倒下去了。
그 빛을 보고 사람들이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结果人们看到那个光会回到他们，回会回到里面，并且我的儿女们会被怀抱着回来。
내 자녀들이 안기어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약에 와서 바울을 통해서 회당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结呃，到了新约时代呢，就通过保罗兴起了会堂运动，
이 회당에서 이 그리스도의 당위성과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달했는데 후대들이 살아나는 거죠.
在会堂里面就传递了基督的单位性以及这个奥秘，礼拜的奥秘，结果后代就活起来了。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셨던 로마 복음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通过保罗就兴起了神所愿的罗马福音化的运动。
저는 그 응답에 중요한 것이 중화권 사랑부 수련이라고 생각합니다.
嗯，我认为这个应允当中最重要的一件事就是爱心部中华圈的灵修会。
그래서 가장 잘해야 되는 것이 뭐냐? 이걸 놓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를 받아야 돼요.
所以对于我们来说，要做得好的部分就是呢，我们拿着这个部分一起来祷告，一起来受圣灵的带领。
그럼 어떻게 성령 인도를 받죠?
那么怎么样受圣灵的带领呢？
바울이 성령 인도를 받을 때 몇 가지가 반드시 있습니다.
保罗呢，他受带领的圣灵带领的时候，一定有那么几点。
아이고, 성령인도 너무 쉬운 말이잖아요.
哎呀，圣灵引导这句话说起来挺容易 的呀，
아, 근데 성령인도 실제로 어떻게 받지요? 물어보면요, 답답한 말이잖아요.
但是实际上你问，哎呀，怎么受圣灵带领嘛？大家都会有的时候觉得很郁闷。
바울은 몇 가지 특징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可是保罗呢，他是带着几个特征。
바울이 성령 인도를 받기 위해서 반드시 먼저 한 게 뭐냐? 그리스도로 내 인생의 해답과 응답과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保罗呢，他为了受圣灵带领，他首先一定是让基督成为我人生的解答，呃，那个答案以及应允。
그리스도로 해답을 얻고 그리스도로 결론 내린 자를 하나님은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真的是通过基督得到了人生的解答，并且在基督里面下结论的人，神是会完全引导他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목적이 뭘까요?
神引导我们的目的是什么呢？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런
但圣灵降临在你们身上，你们就必得着能力，直到地极做我的见证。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부일 때 불러가지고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으로 데려간 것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려고 하신 거예요.
呃，耶稣的门徒们还在做渔夫的时候，耶稣就呼召了他们，又把他们带到了这个加略山、橄榄山嘛，让他们到了马可家的楼房，就是为了让他们成为得人如得鱼的渔夫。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고 만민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내 어린 양을 먹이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 거죠.
神引导他们要去给万民传讲福音，要去使万民做门徒，要去喂养我的呃小羊，让他们能够把这个去传递到全世界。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됐거든요.
因为神的这个约是必定会成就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를 받는 거예요.
因此我们祷告就受圣灵的带领。
그 성령 인도를 받으려고 하니까 내가 그리스도로 내 인생의 해답과 결론 내야 되는 겁니다.
我们要受圣灵带领，那么首先必须要让基督成为我人生的解答以及结论。
그 지난주에 그 말씀을 나눈 겁니다.
上周我们是分享了这个话语，
내가 그리스도로 해답을 얻어야 됩니다.
我必须通过基督得到解答。
내가 오늘도 그리스도로 끝을 내는 겁니다.
我今天也是通过基督要来结束一 切，我今天也是以基督来开始一切。
내가 오늘도 그리스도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시작하면 그리스도로 끝이 나는 겁니다.
我以基督来开始的话，就必定会以基督来结束一切。
그럼 두 번째 참고해야 되는 게 있어요.
那么有第二个要参考的部分，
이 그리스도로 해답을 얻고 결론을 내린 사람을 하나님 인도해 가시거든요.
通过基督得到了解答，并且下结论的人，神会引导他。
근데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반드시 참고해야 되는 두 번째가 뭐냐? 내 안에 사단의 망대가 있어요.
那么为了受圣灵的带领，我们第二个要参考的就是什么？我里面一定有这个撒旦的网罗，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내 동기가 있어요.
就是我也是不知不觉的里头会带着我的动机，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가지고 있는 불신앙이 있어요.
也有是我不知不觉我里面有这样的不信仰，
또 나도 모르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그 기준이 있어요.
还有我也不知不觉带着的我的那种基准。
자, 이게 강하면 강할수록요, 성령 인도를 받기 어려웁니다.
如果这个部分越来越强烈的话，我们就越来越难受到圣灵的带领。
이걸 또를 내려놓은 거예요.
哦，使徒保罗他为了受圣灵的带领，他首先放下了这些部分。
그 이걸 내려놓기 위해서 어떨 때는 금식으로 기도도 하고요.
他为了能够让自己里面这些东西全部放下，有的时候甚至他去禁食祷告。
어떤 걸 이를 내려놓고 완전 집중해서 딱 기도하는 거죠.
他为了放下这些东西，他有的时候就是完完全全集中到这个祷告里面。
어, 내 동기가 뭔지.
而我的动机是什么？
아니, 우리가 사랑부 수련회 왜 하려고 할까? 저도 동기 점검해야 되거든요.
哦，我们为什么要举行这个爱心部的灵修会？我也得检验我里头有没有这个动机。
왜 우리가 중화권까지, 홍콩까지 가서 중화권 사랑부 수련을 해야 되는지.
我们为什么就非得跑到香港做这个中华圈的爱心部灵修会呢？
내 동기 있을 거 아니에요.
哦，我里面是不是也有动机啊？
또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불신앙이 있어요.
也有我也是自己不知不觉带着的不信仰啊。
우리가 뭔 일을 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불신앙이, 불신앙인지 모르고 불신앙이 나와요.
我们做什么事情，有的时候真的是呃不知道那个是不信仰，但是呢，我们就带着那个不信仰。
나는 맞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불신앙이 있어요.
呃，可能我觉得这个没错，我想的没没错，挺对的，但那个有可能就是不信仰。
그 나도 모르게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불신앙이라니까요.
也就是说，不知不觉总在我心里这边那边冒出来那样的不信仰。
어, 이게요, 나도 모르게 내가 딱 가지고 있는 기준이 있거든요.
然后呢，这些呢就不知不觉变成了我自己带着的基准。
왜 이거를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게 뭔지 이걸 질문하는 거죠.
所以呢，把这些部分全部都放下来，现在在神的面前提问：神呢，你所愿的是什么？
사도 바울은 성령인도 받으려고 할 때 반드시 한 겁니다.
这个是使徒保罗他为了受圣灵带领，他一定要做的事情。
그 사도 바울이 제일 많이 한 고백 중에 하나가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保罗所做的告白当中，呃，最多的一个部分就是，呃，因着耶稣基督的恩典，我成为了这个基督的使徒保罗。
내 인생 해답과 결론 난 겁니다.
他就是已经得到人生的解答以及结论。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동기, 내 불신앙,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집중하는 겁니다.
所以呢，保罗呢，他不是拿着我的动机、我的不信仰、我的基准，而是拿着神的计划，他完完全全集中了。
그래서 우리 한 달 동안 집중해서 우리 성령인도 받도록 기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所以，我们一个月当中，我们真的集中来祷告，来受到圣灵的带领，这个非常的重要。
성령인도 받을 때 바울은 세 번째로 중요하게 여긴 게 있어요.
嗯，为了受这个圣灵的带领，保罗呢，他有第三个看为非常重要的部分，
오늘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 겁니다.
他非常重视今天，
오늘에 일어나는 사건, 만남, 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 겁니다.
呃，今天出来的事件啊、相见啊，呃，这样的事情啊，是他都非常看为非常的重要。
성령인도를 어떻게 받겠습니까?
哦，怎么样受圣灵的带领啊？
하나님이 갑자기 나한테 음성을 주는 게 아니거든요.
因为神不会说突然给给用什么声音来喊我。
내가 하나님 그리스도로 해답을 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집중할 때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만남과 사건과 일을 통해서 인도해 가신다.
我真的在基督里面得到了解答，下了结论，然后我为了神的计划集中的话，那么神一定会在今天的这个时间表当中，通过事件，通过相见，通过发生的事情，周围的事情，他让我知道他的计划。
성령 인도를 받을 때 만남이 굉장히 중요해요.
因为我们受圣灵带领的时候，这个相见非常的重要。
예, 나에게 일어나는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응답이에요.
我身上发生的事件也会成为非常重要的应允。
나에게 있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응답의 문이 되는 거거든요.
我身上出现的一些事情也会成为非常重要的应允之门。
그 바울은 성령 인도를 받은 겁니다.
因此，保罗呢，他是受到了圣灵的引导。
자, 이걸 놓고 기도하는 바울을 하나님은 가장 정확하게 세밀하게 인도하시거든요.
拿着这个部分祷告的保罗呢，神真的是非常细致、非常准确的引导他。
그 바울이 선교사로 딱 되면서부터요, 성령 인도를 딱 받은 거예요.
保罗自从被派遣为宣教士的那一刻起，他就完完全全来受到了圣灵的引导。
어떨 때는 성령 인도 받는데요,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有的时候他在受圣灵引导过程当中发生了一些事件，
아, 우리 같으면 낙심해야 되는데 사도, 성령 인도 받는 사도 바울은요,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인도받는 거예요.
换做我们的话，可能早就灰心了吧。但是这个使徒保罗呢，他受到圣灵的带领，他反而在这个当中进入到事件当中，发现了神的计划，进到其中。
아니, 갑자기 루디아라는 사람이 나 하나님 믿는데요, 사도 바울이 누굽니까? 이렇게 안 했다니까요.
哦，不是说那个突然这个有一个人叫吕底亚突然出现了，说，哎呀，我要信神啊，这个使徒保罗是谁呀？没有这样的，
성령 인도 받으려고 하는 바울에게 하나님은 기도하고 있는 루디아를 만나게 하십니다.
而是真的为了受这个圣灵引导的保罗呢，他呢在祷告当中，神让他亲自见到了吕底亚。
그 우리에게 굉장히 만남이 중요한 거예요.
所以我们身上这样的相见也非常的重要。
우리가 진짜 성령 인도 받으려고 할 때 만남이 중요해요.
我们真的受圣灵引导的时候，这个呃相见非常的重要。
나에게 일어나는 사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我身上发生的事件也是非常非常重要的。
뭐 이게 문제냐 저게 문제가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 인도하시는 게 보이는 거예요.
啊，这个是问题，那个不是问题，不是这样的，而是通过这些事件，真的受圣灵的带领，能够看到神的准确的计划。
이 성경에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이요. 아니 귀신 들린 여종을 길에서 고쳤는데 이것 때문에 감옥에 가게 되는
嗯，比如说吧，这个使徒保罗呢，他治好了被鬼附的使女，结果因着这个事情被下到了监狱里头。
거예요. 저 같으면 감옥에 안 갈 수 있는 이 로마 시민권이 있으니까 안 갈 건데 사도 바울은 그 사건을 통해서 성령 인도 받는 거예요.
如果是我的话，像保罗一样有罗马市民权的话，我肯定想尽办法不要去监狱。但是保罗他反而在这个当中，他受到了圣灵的带领。
그 성령 인도를 받으니까 어떻게 되냐. 그 간수장과 그 가족이 다 구원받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他受到圣灵带领，他进到监狱里头，结果怎么样？那个监狱组监狱长的一家人完完全都呃接呃呃接待了耶稣基督，然后在那里建立起了腓立比教会。
예, 우리가 이번에 중화권 사랑부 수련을 두고 우리가 성령 인도를 받는 겁니다.
所以我们这次呢，呃，拿着中华圈爱心部灵修会，我们一起要受圣灵的带领。
왜 해야 되지요?
为什么要这样 呢？
거기에 대한 내 인생의 해답과 결론 나와 있어야 되잖아요.
呃，在那里面，我们一定要得出我人生的解答以及结论。
그럼 이렇게 하면 좋습니까? 저렇게 하면 좋습니까? 그 내 생각과 내 동기와 내 기준도 사, 사실 내려놓고요.
啊，这么安排好吗？那么安排好吗？其实，在这个当中，把我们的动机不信仰，所有的基准也都放下来。
그 중화권 사랑부 수련회를 통해서 성령 인도하시는 걸 체험하도록 지금부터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嗯，真的为了中华圈爱心部的灵修会，我们能够体验到圣灵是怎么带领我们的。我们现在起真的来集中于祷告。
아니, 이 성령 인도 받는 바울이 가는데요. 야손 같은 제자가 숨겨져 있잖아요.
受到圣灵引导的保罗所去的路上，结果那里隐藏了像耶稣一样的门徒。
근데 이상하게요. 이 추적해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멤버들이 있는 겁니다.
呃，可是呢，有那些敢死队要过来杀掉他们嘛。
저 같으면 두려워할 건데 바울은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如果是我的话，肯定会害怕，但保罗他丝毫都没有畏惧。
왜냐? 그 모든 일 속에는 하나님의 성령 인도하심과 하나님 계획이 있기 때문에.
为什么？因为他知道在所有的事情当中都有神的圣灵的引导以及神的计划。
어느 날 또 사건이 하나 일어나잖아요.
然后有一天又发生了一件什么事情？
아니, 가만히 있다가 로마에서 추방당했는데 이 내가 가는 이 고린도에서 만남을 가지게 되잖아요.
哦，一对夫妻好好的，结果就被罗马驱逐出境了。结，嗯、可是呢，保罗在他要去那个哥林多现场里头就见到了他们。
사건인데, 내 인생의 최대 사건인데 전도자 바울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呃，那个被驱逐出境对于那对夫妻来说是他们人生是最大的事件，可是他们在那里见到了传道者保罗。
우리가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우리 성령 인도 받도록 집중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所以，我们一个月当中，我们真的为了受圣灵的带领，我们来集中祷告。
아, 중화권 사랑부 수련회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啊，中华圈爱心部灵修会该怎么办好啊？
저는 여러분을 만나는 것 자체가 응답이라니까요.
对我来说，我过去见到各位大家本身就是应允，
여러분과 함께 그 홍콩에서 사랑부 예배를 드린다는 게 응답이잖아요.
跟大家一起，我们几个人在香港那个地方做爱心部的礼拜，这个本身对我来说有极大的应允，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실 게 있을 거 아니에요.
因为肯定会通过我们那个礼拜，神有要做工的部分。
그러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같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성령 인도 받기를 놓고 우리 집중해서 기도하는 거죠.
所以，为了那个部分让神的计划得以成就，我们一起要受圣灵带领，我们一起集中到祷告之中。
우리 위엔 집사님 또 우리 동장님 계시는데 우리 한 달간만 우리 한번 집중해서 한번 기도해 봅시다.
啊，我们语言执事也在，我们的董长老也在，我们就一个月的时间，我们来一起集中的来祷告吧。
왜 해야 되지요?
为什么做呢？为什 么要做呢？
거기에 대한 해답과 결론 딱 가지고
嗯，我们要对此要有这个答解答以及这个结论。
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두고 성령 인도 받도록
嗯，真的是拿着神神所愿的部分，我们一起来受圣灵的引导。
진짜 내 계산과 내 동기가 아닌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真的不是我的计算，我的呃基准，而是为了让神的计划得以成就。
우리 매일 집중해 보는 겁니다.
我们就是每天每天来集中，
그러면 성령으로 인도하시겠죠.
那么圣灵一定会引导我们的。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으면요, 아무 응답 없어도 응답 없는 게 아니에요.
那么我们受到圣灵的引导之后，如果看上去没有任何应允，但那个不是没有应允。
성령 인도를 못 받으면 응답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응답 없어요, 나중에 지금.
如果我们没有受到圣灵的应允，当场看起来，呃，没有受到圣灵带领，当场看起来有很多的应允，等到时间过去之后，什么应允都没有了。
우리가 성령 인도를 받으면요, 아무 응답 없는 것 같은데 시간을 두고 하나님 응답해 오신다니까.
我们如果真的受到圣灵的带领，当场看起来没有一点点的应允，可是随着时间的流逝，神在不断的应允我们。
저는 그거 확실히 믿거든요.
我里面有这个确信，
제가 한국에서 이십 년 동안 한 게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因为我在韩国二十年当中，我做的就是这个一个，
진짜 성령 인도 받기를 놓고 기도했다니까요.
就是真的为了受圣灵的带领而祷告了，
그 하나님이 인도해 오신 거지.
就是神引导我到今天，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 거예요.
神的计划他亲自在成就。
그리고 저는 홍콩의 중화권에 이 응답을 하나님은 주실 거라고 확신하거든요.
我非常确信神会在我们的香港，在中国圈里面赐下这样的应允的。
예, 하나님의 계획을 두고 우리 성령 인도 받도록 집중하는 겁니다.
所以我们一起拿着神的计划，我们一起为了受圣灵的带领而集中。
예, 집중할 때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가 참고하면 되는 겁니다.
嗯，所以我们集中的时候，刚刚就呃就参考我们刚刚讲到那三点。
내 인생이 오늘 또 그리스도로 해답을 얻고 결론 내리는 겁니다.
哦，今天我的人生也因着基督来得到解答，来下结论。
진짜 성령 인도 받기를 놓고 우리 집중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我们真的为了受圣灵的带领，我们集中来祷告，
기도할 때 우리 동기나 불신앙이나 내 기준 이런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도록
并且我们真的是祷告的时候，我里面的动机、不信仰的基准，这些撒旦望楼完全倒下。
자, 이, 이거 내려놓고 하나님께 성령 인도 받기를 놓고 기도하는
然后呢，我们放下这些，我们在神的面前祷告，一起来受到圣灵的带领。
거예요. 성령 인도 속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만남과 사건과 일이거든요.
那么在受圣灵的带领当中，最重要的就是相见、事件还有事情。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실 겁니다.
神会引导我们的。
어, 저는 그 응답을 가지고 갈 겁니다.
我呢会带着这个应允进入到现场里面去，然后呢，我们大家相聚的时候，再一起来享受这个 应允。
그래서 만나서 그 응답을 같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주 한 주 이제 우리 모이고 나면 우리 이제 홍콩에서 직접 만나게 될 거거든.
我们呢，就是说，다음주얼마나 다음주도 해요。
다음 주 하고, 어, 다음 주 하고,
啊，
다음 주 아, 루스
呃
다음 주 하고.
목사님 못하고.
呃，下周呢，就是我们还会做最后一次聚会，之后呢，我们就是去呃香港再会了。
음. 그래서 다음 주도 우리 성령 인도 받는 부분을 놓고 제가 또 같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所以下周呢，我们会继续再分享怎么受圣灵引导的部分。
한 주간 또 우리 성령 인도 받을 우리 집중의 축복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所以呢，我们一周当中一起来享受，呃，能够受圣灵引导的集中的祝福。
음, 기도하겠습니다.
我们来祷告，神啊，感谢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중화권 사랑부 수련회를 통하여 놓고 우리를, 우리가 기도합니다.
我们为了中华圈爱心部的灵修会，我们一起来祷告，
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두고 성령 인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让我们真的成为为了神的事情来一起受到圣灵带领的属神的人吧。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아멘.